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And there to meet me is my mama and papa. 너무 따뜻하죠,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국민의 음악코치 이기연입니다. 아, 여러분들은 타지에 있을 때 정말 고향이 사무치게 그리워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에 우리 꼼빠님들 중에서 외국 어디 아르헨티나인가 어디서 근무하실 때 정말 이 노래를 마음으로 울면서 들으셨다는 곡이 있습니다. <laughs> 딱 이렇게 음악만 들어도 미국의 컨트리송을 대표하는 우리 탐 존슨의 명곡이죠. 우리 조영남 씨께서는 한국에서 고향의 푸른 잔디로 번안을 해서 부르기도 했는데요. 아, 제목만 들어도 너무나 설레이고 따뜻해지는 그 노래 오늘 배워볼까요? 탐 존슨의 Green Green Grass of Home. 이 곡을 딱 들으시면은 한국 가곡 중에 아마 고향의 노래가 있다면 외국곡 중에서는 아마 고향을 그리워하는 노래, 이 곡이 탑일 것 같은데 한번 저도 그냥 막연하게 고향 또 부모 형제 또 친구들을 그리워하는 곡인가 했는데 사실은 알고 보면 사형 집행을 기다리고 있는 죄수가 다 꿈을 꾼 내용이 담겨 있어요. 이런 내용인지 어릴 때는 저도 잘 몰랐는데 반전이 있는 가사를 알고 이번에 좀 깜짝 놀랐거든요. <laughs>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지 함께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들 뭐 다 알고 계시니까 불러볼까요? 가사를 살펴보시면서 불러볼게요. One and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And there to meet me is my mama and papa. 너무 따뜻하죠, 여러분. 그냥 고향 얘기만 들어도 좋은 The old hometown, old hometown만 들어도 좋은데 old hometown. 이게 지금 원조로 거의 제가 비슷하게 부르고 있는데 남성 키라서 좀 낮긴 하지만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laughs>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내가 보기엔 다 변함이 없고 똑같아요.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기차를 내리면서 보니까 나의 그 고향은 여전히 그대로 있고 변함이 없고 여기 너무 좋죠? And there to meet me is my mama and papa.
어머니와 아버지, mama와 papa가 제일 중요한 가사는 요거고, 어디가 좀 이렇게 펼쳐지는 느낌이 드냐면 디라라라라 and there to meet me, 거기에는 나를 만나러 온 meet me가 뒤에 한 번 더 나오는데 이거 되게 중요합니다. 디라라 meet me is my mama and papa. 부드럽게 달콤하게 불러주지만 아, 그리운 어머니와 아버지요. Mama and papa meet me 조금 더 힘을 줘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번 더 따라 읽어볼까요? 1, 2, 3, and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and there to meet me is my mama and papa. 고향이 없는데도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죠. <laughs> 그 다음 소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Papa 하시고 나서요. One and down the road I look and there was Mary, hair of gold and lips like cherries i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To touch는 거의 음정이 없어요. <laughs> 말하듯이 해주셔도 상관없습니다. 클래식에서는 to touch 음정을 다 내지만 to touch 이게 또 톰 존슨의 매력이더라고요. 약간 느끼한 것 같으면서도 어찌됐든 meet me, 나를 만나러 온, 이게 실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중요하고 터치가 중요하죠. 고향의 그 푸른 그 잔디를 <laughs> 풀을 내가 터치해보는 그 느낌, meet me 만나는 느낌 제일 중요해요. Down the road I look. 그 길 아래는 어때요? 어머니 아버지가 나를 반기면서 다 오고 계신데 저 밑에서는 내 사랑하는 메리가 달려오고 있네요. 여러분 상상만 해도 너무 흐뭇하지 않나요? 근데 hair of gold, 금발에 아주 그냥 lips, 요것도 좀 예쁘게, 예쁘다기보다는 좀 rosemary, hair of gold and lips, 좀 lips, lips <laughs> 느낌 있게 lips 하지 마시고 like cherries is good, cherries is good이 거의 연결돼서 되고 to touch에서 약간 멈췄다 가는 건 아니지만 한번 이렇게 딱 뭐라 그래야 되지? 아주 포인트를 주시고 그 다음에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으로 가시면 돼요. 나의 그 집에 있었던 너무 푸르고 푸른 그 풀들, 잔디들을 터치 느껴보니까 어때요? It's good. 진짜 좋았나 봐요. 여러분, 이게 상상이기 때문에 더 좋을 것 같아요. 메리를 만나고 부모님 만나는 거 좋지만 It's good to touch 제일 중요합니다. Down the road I look. 한번 가볼까요? Two and down the road I look and there was Mary, hair of gold and lips like cherries. It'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그 다음에 얼마나 그 만남이 반가운지 조금 더 이제 목소리에 힘을 실어서 본격적으로 노래 나가볼까요? One, two, yes, they're all come to meet me, arms reaching, smiling sweetly. It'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사실 이 노래를 들으면 to touch밖에 생각 안 나지 않아요, <laughs> 여러분? 제일 중요한 부분이고요. Yes, they're all 모두가 come to meet me. 나를 만나러 오고 있어요. All come to meet me. 한번 내주고 소리를 안으로 갖고 와주시고 arms reaching 두 팔을 벌려서 나를 환영하고 있어요. Smiling sweetly. 아주 좋은 건 다 나오죠. 웃으면서 아주 달콤한 미소를 지으면서 It's good to touch. 아, 이 잔디를 여러분 이렇게 스르륵 만져보면 그냥 뭐 풀의 느낌도 물론 좋겠지만 와, 진짜 내 고향에 왔구나. 그 감동을 이루 말할 수가 없겠죠, 여러분. Yes, they're all 모든 사람이 나를 반기고 있어요. 가볼까요? One and yes, they're all come to meet me. 앞에랑 똑같죠? 약간 좀 감정 여기서 들어가야 돼요. 앞에 meet me도 그랬고 yes, they're all come to meet me, arms reaching, smiling sweetly. 아주 좋아요. It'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너무 좋습니다. 이게 그냥 이렇게 뭐 고향에 있을 땐 소중함을 몰라도 정말 떨어져 있으면 너무 그리운 곡이 되겠죠. 2절 한번 가볼까요? 비슷하지만 이제는 내가 어린 시절 뛰노았던 메리와 함께 걸었던 그 떡갈나무를 만나러 한번 가보십니다. 1, 2, 2절. The old house is still standing, though the Paint is cracked and dry, and there's that old oak tree that I used to play on. The old house, 아주 오래된 그 집은 is still standing. 여전히 그대로 있네요. 한 번 더 똑같은 걸 약간 다른 단어로 표현을 해줬고요. Though the paint is, 색깔은 조금 crack and dry, 조금 갈라지고 색이 바래기는 했지만 and there's that old oak tree. Oak tree. 떡갈나무가 있는데요. That I used to play on. 좀 이렇게 내가 자주 놀곤 했던 그게 좀 어린 시절로 여러분 탁 돌아가 보세요. That I used to play on. 따뜻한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무조건 노래는 어찌됐든 가사에 맞춰서 음악이 다 만들어졌기 때문에 여기는 That I used to play on. 내가 어린 시절에 놀던 그 oak tree, old oak tree 중요합니다. <laughs> 떡갈나무. 조금 그걸 가사에 힘을 주는 건 아니지만 뭔가 색깔을 바꾸시면서 한번 해볼까요? 2절 좋아요. 1, 2, and The old house is still standing, though the paint is cracked and dry. Paint is, paint is. 거의 하나로 붙이셔서 가시면 더 좋고요. Crack and dry. And there's an old oak tree that I used to play on. That I가 하나, used to play on. 내가 그 놀았었던 oak tree. 여기까지 되셨죠? 여기서 이제 감정 발산합니다. Down the lane I walk with my sweet Mary. Hair of gold and lips like cherries, it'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Down the lane I walk with my sweet Mary. 이렇게 lane을 따라서 나는 내가 너무 사랑하는 메리와 걷고 있는 것도 사실은 꿈이겠지만 여러분, 그쵸? 걷고 있는 순간 뭐 세상 더 바랄 게 뭐가 있을까요? 나의 고향길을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옆에 있고 내가 너무 좋아하는 추억과 내 고향에 있으면 정말 뭐 밥을 안 먹어도 배부르죠. 너무 <laughs> 너무 행복한 거를 여기서 표현하는 거예요. 쫙 돌아봤더니 금발에 아주 붉은 입술, 체리빛 입술을 하고 있는 메리가 예쁘니까 더 좋았겠죠, 여러분. <laughs> Hair of gold and lips. 여기도 중요해요, 여러분. Down the lane I walk with my sweet Mary. Hair of gold and lips like cherries is good. 아주 좋죠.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 It's good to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요 행복한 순간이 계속 영원했으면 좋겠구만. 이게 웬일입니까, 여러분? 자, 음악이 나오면서 나레이션이 나와요. 완전히 반전이 있어요. That I awake and look around me at four gray walls that surround me. 내가 잠에서 깨서 보니까 이렇게 회색 벽이 둘러싸여 있어요. 네 개의 벽이 나를 둘러싸고 있고 And I realized, yes, I was only dreaming. 내가 이 모든 것들이 다 꿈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대요. 이게 진짜인 줄 알고 나의 사랑하는 메리, 어머니, 고향, 그대로 있었던 떡갈나무, 거기서 막 놀았던 그 추억을 하면서 내가 지금 메리랑 뛰어놀고 있는데 깨보니까 여러분 사각형의 감옥에 내가 이제 죄수인가 봐요. 어떻게 됐든 간에 감옥에 갇혀서 그냥 사박이 껌껌한 갇혀있는 이 모든 것이 꿈이었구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여기 이제 나레이션으로 나오긴 하는데 조금 깜짝 놀랄 만한 반전이죠. 그 다음에 For there's a guard and there's a sad old padre. 그러니까 가드가 한 명 있었고 간수겠죠. 지키는 사람이 있고 거길 보니까 슬픈 얼굴을 한 늙은 padre. 그러니까 원래 뭐 이태리 말로는 padre 아버지지만 여기서 뭐 신부님이나 목사 이런 성직자를 얘기하는 거겠죠. 왜 사형수들이 죽기 전에 사형 집행장으로 가기 전에 성직자들이 곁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반전이죠, 여러분. <laughs> 간수와 함께 이제 죽을 날이 다가와 있는 거예요. Arm in arm. 이제 팔을 이렇게 끼고 가죠. 잡고서 will walk at daybreak. 동이 트면 팔을 이렇게 딱 끼고서 걸어가겠죠. 내가 again I'll touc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그렇지만 나는 나의 고향에 있었던 그 풀들을, 아름다운 나무들을 다시 한번 만져볼 거야. 너무 갑자기 슬프네요, 여러분. 그냥 해맑던 아주 동적어린 그런 게 아니라 이제는 죽음을 기다리는. 그 다음에 후렴 부분이 너무 마음이 아파요, 여러분. 멜로디는 같지만 다른 내용이 나오죠. Yes, they all come to see me. Meet me. 나를 만나러 온 모든 사람들. They all come to see me. 나를 보러 올 거예요. In the shade of that old oak tree. 그 오래된 떡갈나무 그늘 밑으로 as they lay me. 나를 그들이 눕힐 때 그때 다 모여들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내가 사형을 당하고 나면 내 시체가 내가 어린 시절 뛰어놀았던 그 떡갈나무 밑에 묻힌다는 건가 봐요, 여러분. 나를 묻어주러. 그때 나를 보러 모든 사람들이 오겠지? Neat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그 고향의 잔디 밑으로 나를 눕혀져 있는 <laughs> 나를 보러. 이게 여러분 조금 으시시하면서도 너무 가슴이 아픈. 만약에 이게 진짜 모르겠어요. 실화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형수의 고백이라면 꿈속에서는 아마도 그 고향을 그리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이 꿈을 꾸고 있지 않았을까 싶은 곡이라서 사실 이 모든 내용을 알고 부르면 처음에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이거부터 조금 감정이 더 들어가요. 그냥 되게 밝고 신나는 곡인 줄 저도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런 반전이 있는지는 잘 몰랐습니다, 여러분. 한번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너무 슬픈 생각을 하시면 너무 슬퍼지니까 <laughs> 좋은 고향을 생각하시면서 따뜻하고 푸근한 느낌으로 한번 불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마무리를 져야 되니까 마지막 부분 불러보겠습니다. Yes, they all come to see me in the shade of that old oak tree as they lay me 'neath the green, green grass of home. 떡갈나무 밑에 나를 묻어주세요. 그땐 모든 사람들이 나를 보러 오겠죠. 참 슬픈 내용을 갖고 있지만 그렇지만 너무너무 아름다운, 이게 원래는 기타 반주로 되어 있지만 가사를 생각하시면서 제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함께 불러보실까요? The old hometown looks the same as I step down from the train, and there to meet me is my mama and papa.